자, 여러분 성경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 이런 말씀 알고 계시죠? 아세요? 모르세요? 들어봤죠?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먼저 된 자입니까? 나중된 자입니까? 그래서 먼저 됐는데 나중이 됐습니까? 나중 됐는데 먼저가 됐습니까? 전자예요? 후자예요? 나중 됐는데 먼저가 됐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구약에서 대표하는 인물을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 그 사람이 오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갈렙입니다. 갈렙. 그리고 이런 시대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닮아야 될 믿음의 인물 중에 갈렙과 같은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배우고 갈렙처럼 행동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에 뭐라고 되냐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맑아 많아 늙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모든 힘, 모든 열정을 상실한 듯한 그의 인생이 되게 궤도 고단했거든요. 그래서 어, 어쩌면 어, 그 사명 앞에서, 헌신 앞에서 번아웃된 어, 그런 듯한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재차 아, 재차 말씀하십니다. 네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라 말씀하시는데 아, 그 사람이, 이 여호수아가 나아갈 힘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럴 것이 출애굽부터 시작했잖아요. 그, 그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께 팔십 세의 부르심을 받고 모세가, 그리고 어, 출애굽을 앞에서 이끌었고, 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함께 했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십 년이란 세월 동안 서른한 명의 왕과 부족들과 전쟁을 취해 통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이렇게 했으니 이제 여호수아가 지칠 법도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루하루 쉽지 않은 날들을 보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어왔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신 이유였는데, 그런데 이제 지칠 대로 지쳐서 여호수아가 아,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십삼 장 후반쯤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아, 그러면 네가 가나안 땅을 어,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잘 분배해 주는 것으로 그렇게 여호수아의 사명을 마무리 짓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조금 아쉽죠. 아니, 그냥 분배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여호수아의 뒤를 이을 리더 누군가를 딱 세워 주셨다면 이스라엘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열심히 열심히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텐데, 아니면 하나님 앞에 다시 내가 열정적으로 하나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힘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열심을 주십시오, 아, 이런 좀 열정을 달라고 기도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아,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분배해서 기업을 유업을 받는 것으로 그렇게 여호수아의 사명이 마무리가 되죠. 그리고 어, 그, 그 열두 지파의 땅을 분배하는데, 근데 그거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자, 그렇게 저렇게 얘기하고 그 분배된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이 여기 일 절에 기록되어 있다니까요. 여기요 일 절에 되게 놀라운 게 뭐냐면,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누구의 이름이 나와요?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러분들 여호수아가 지금 이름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에 들어가죠. 아니 저기 첫 번째 나온 게 뭐가 중요하고 두 번째 나온 게 뭐가 중요하냐고 싶겠지만, 여러분들 여호수아는요, 모세 그다음 여호수아 이렇게 해서 항상 모세 때나 이름이 두 번째 들어갔던 사람이지 지금까지 뒤에 들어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제일 앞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셔도 여호수아야 라고 부르셨고, 제일 먼저 부르셨고 제일 먼저 기록된 사람이 여호수아였는데, 이제 그의 이름이 어디로 갔다고요? 두 번째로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하는 줄 아세요? 그의 위치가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의 열정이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그의 충성이 그만큼 뒤로 물러나 있다라는 것을 반증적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거예요. 아, 여호수아가 이만큼 축 처져 버렸구나, 지금 이런 상황이 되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와 그리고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이 이제 십사 장에 어떤 기록이냐면, 이 기업을 유업으로 받는데, 이제 땅을 유업으로 받는데 거기에 있었던 어떤 에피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나눠줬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거 나눠줬을 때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지금 십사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일 장에 보니까 각 지파들이요, 제비를 뽑아서, 예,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의 땅을 분배해 주기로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단강 동쪽은 이 요단강을 건너오기 전에 이미 두 지파 반을 통해서 이미 분배했고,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을 통해서 이제 요단강 서쪽을 분배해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들 제비 뽑기 해보셨어요? 우리 토요일 날 학생들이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식사를 준비해 주셔서 저녁에 위해서 밥을 먹는데, 그런데 설거지들은 자기들이 하거든요. 그 설거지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사다리를 타요. 사다리 이렇게 딱 눌러서 이렇게 막 타는데, 그거 타서 당첨하면 뭐 해야 되냐는 거냐면 설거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한다고 아, 걸리면 어떡하지, 걸리면 어떡하지 이런 소리 하더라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거보다 더 심각한 제비 뽑기를 하는 거죠. 이거 제비 뽑기 한 번 하면 땅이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제비 뽑는 거를 지켜보는 사람들이요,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 거렸을지 이해가 되십니까? 어디에 걸릴까? 이곳에 가면 좋을까? 저곳에 가면 좋을까? 이 장소에 대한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가고 싶은 곳이, 살고 싶은 곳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디로 자꾸 가요? 서울로, 서울로. 서울에서도 뭐 강남, 뭐 저기 서초, 막 이렇게 비싼 동네로 가려고 그러고, 여러분들 지방으로는 자꾸 안 가려고 그러다면서요. 막 그렇잖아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는데, 아, 이쪽으로 우리는 갔으면 좋겠다, 저기는 가기 싫다, 이런 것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월드컵, 여러분들 월드컵 축구 얘기를 하는데, 월드컵에 보면요, 월드컵이 이제 조편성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진출국들을 다 삼십이 개국을 모아서 그 조를 각각 편성하게 되거든요. 네 개, 네, 네 나라씩 여덟 개 조를 편성하는데, 제일 잘하는 여덟 개 나라를 이렇게 쭉 일 번에 쫙 갖다 놓고요. 그 다음부터는요, 이렇게 권역별로 묶어가지고요, 제비를 뽑는 거예요. 그런데 뽑을 때마다 뽑을 때마다 뭐 탄성이 나오기도 하고 아쉬움 소리가 나기도 하고 환호가 나오기도 하고, 왜 그런지 아십니까? 가고 싶은 곳이 있고 가기 싫은 곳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나라 한 나라가 뽑힐 때마다 그 나라의 해설진들이요, 야, 여긴 좋은데 여긴 나쁜데 우리가 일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절로 가야 되는데 막 이런 소리 하면서 막 난리가 나죠. 자, 갔으면 하는 조가 있고 피하고 싶은 나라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월드컵에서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지금 딱 그 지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면 주시는 대로 가면 되는데, 아, 제비 뽑을 때 나는 여기를 가고 싶고 나는 여기는 가기 싫고 그런 곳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고 싶은 곳이 어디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어딜 가고 싶겠습니까? 살기 편한데, 살기 좋은데, 특별히 이미 정복해 놓은데, 더 이상 안 싸워도 되는데, 그런데 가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 데가 아마 일 순위였을 겁니다. 가기 싫은 곳은 어디겠습니까? 저 변방, 아직 정복하지 못한 곳, 땅이 척박한 곳, 물도 제대로 없는 곳. 그런데 가려면, 가서 살려면 힘들잖아요. 그런 데는 다 가기 싫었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가기, 아, 살기 편한 곳은 좋고 살기 힘든 곳은 싫은 거예요. 오늘 성경에 가기 싫은 곳 중에 한 곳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곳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헤브론이라는 곳입니다. 헤브론. 헤브론은요, 산악지역이에요. 산악지역.
산에 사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딱만 딱 생각해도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산에 살시던 분 계십니까? 우리 문미란 사모님이요, 산은 촌에서 살았어요, 어렸을 때. 지금도 거기 가면, 우리 저번에 수련회 때 가봤잖아요. 거기 가, 이렇게 거기 차를 타고 조금 더 올라가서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내려보면요, 첩첩산중이에요. 이런 데서 도대체 뭐가 살까 싶을 정도로 그런 산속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야 물도 있고 계곡도 있고, 예, 땅도 좋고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산은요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나무 하나도 제대로 없어요. 그런 헤브론에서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키가 큰 그리고 힘이 센 아낙 자손들이 거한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아낙 자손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가 쉽게 아는 아낙 자손 골리앗. 골리앗과 같은 키가 막 거의 막 이 미터, 삼 미터에 육박하는 그런 거구들이 사는 동네. 성경이 또 뭐라고 하냐면 거기는 크고 견고한 성읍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점령하지도 못했는데 거기는요 산이에요. 거기는 아낙 자손들이 있었어요. 거기는 아주 견고한 성읍이 있는 그런 땅이었어요. 그러니 열두 지파 중에 그 어느 지파도 나는 거기 가기 싫어 그랬을 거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제비 뽑기 하기 전에 다들 걱정합니다. 아, 우리 헤브론 가면 안 되는데, 헤브론 가면 안 되는데, 만약 그 땅을 뽑게 되면 큰 어려움이 생길 것 같은데 거기가 제대로 안 갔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모두가 걱정하고 있을 그때에 누가 등장합니까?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갈렙이 등장하는 거예요. 갈렙은 그동안 전면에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여호수아의 뒤에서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던 갈렙이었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내는 순간입니다. 단단히 마음을 먹고 단호하게 담대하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 산지를 내게 주소서. 제비 뽑기 하면 내가 안 걸리면 안 가도 돼요. 그런데 갈렙은 그 땅을 나에게 달래요. 우리 지파가 거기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나머지 열한 지파가 어땠을까요? 우와, 신난다. 쟤네가 대신 간대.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당연하죠. 사람들의 마음이 내가 거기 안 가도 되니까 그런 마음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갈렙이 하는 말을, 오늘 갈렙이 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는 그 말이 나오기까지의 이야기가 오늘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갈렙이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듣고 싶은 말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 땅을 정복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여호수아를 통해서가 아니라 갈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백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가데스 바다에서 정탐꾼으로 가나안을 다녀왔던 여호수아 아닙니까? 그때 함께 갈렙이 동행했죠. 모든 사람이 돌아가야 한다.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안 된다. 가면 우리가 다 죽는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에 대항하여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게 여호수아 아닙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무려 십 년 동안 계속되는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여호수아인데, 그런데 이제 그가 나이가 늙었고 힘이 없고 열정도 없고 용기가 없어서 뒤로 자꾸 물러나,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그런 여호수아를 보면서 갈렙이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하다가 저 사람이 저렇게 됐어? 안 되겠다. 나라도 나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어야 나가겠다. 그래서 갈렙은 다시 한번 호소하는 마음으로 정탐꾼 시절부터의 이야기를 오늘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 속에서 일일이 다시 한 번씩 얘기하는 거예요. 갈렙도 어느덧 나이가 몇 세가 됐다고요? 팔십오 세가 됐다고 합니다. 팔십오 세가 적은 나이입니까? 많은 나이입니까? 여기 아무도 없잖아요, 팔십오 세. 그렇죠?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갈렙도 늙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여전히 건강하다고 말합니다. 예전처럼 자기는 힘이 넘친다고 말합니다. 전쟁을 하러 나가는데 절대로 예, 아무런 불편이 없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진짜 그럴까요? 팔십오 세 노인이 여러분들 전쟁하러 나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겠습니까? 사실이 아니겠죠. 갈렙 역시 힘들었고 지쳤을 겁니다. 신체적으로 많이 힘들 겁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여호수아는 나이가 늙고 늙고 나이가 많이 들었다라고 표현하지만 갈렙은 그 어디에서도 내가 팔십오 세지만 늙고 나이 들었습니다라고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반대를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 반대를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이도 많지만은 그렇지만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그렇게 갈렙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 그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오늘 육 절부터 십이 절 사이에 있는 이 갈렙의 고백 속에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가장 많이 언급하고 있는 말씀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지금껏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지금껏 여호수아가 한 것이 아니라, 지금껏 우리가 힘을 합해서 우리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도 마찬가지 아니겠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못 갈 곳이, 점령하지 못할 곳이 어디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아무리 내가 힘이 없지만, 아무리 내가 나이가 많지만 그런 거 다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낙 사람이든 누구든 상관없고, 그 장소가 산간지방이든 평야지방이든 그것이 물가이든 자신은 상관없고, 자기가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고, 갈렙에게서는 이런 환경, 이런 조건들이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갈렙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충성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거기 헤브론 괜찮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껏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기만 했더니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것을 자신들의 경험으로 보았다라는 거예요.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전투를 통해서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구나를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나를 이렇게 그동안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동일하게 인도하시 주시겠지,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시겠지. 갈렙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갈, 그 헤브론 내가 가겠습니다, 우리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이죠. 이 갈렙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의 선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때로는 여호수아처럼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나이가 많다고, 지쳤다고, 힘들다고, 이제 좀 쉬자고, 좀 편하게 하자고, 꼭 그렇게 해야 구원받는 거 아니지 않냐고. 다른 교회는 그냥 대충대충 하기도 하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지금도 코로나 핑계를 대고 오후 예배도 안 모이고 수요 예배도 안 모이고 뭣도 안 하고 이러는 교회들이요, 세상에 천지예요. 아직도 코로나 끝난 지가 언젠데 그거 핑계 대면서 아직도. 왜? 편해 보니까 계속 편하고 싶거든요. 안 해 보니까 안 해도 별반 문제 없거든요. 교회만 그렇습니까? 성도들은 안 그렇습니까? 여전히 교회 갈 여건이 되는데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교회 그거 한 발자국 나오는 게 귀찮다고 시간 뺏긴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왜 없냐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여호수아 같은 사람들, 우리 주변에 이스라엘 지금 이거 제비뽑기 하는데 우리는 좋은 데 걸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아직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싶으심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싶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운동 경기에서 주심이 호각을 불어야 끝나는 거예요. 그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까지 그럼 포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시작과 끝이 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파와 오메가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되시고 우리의 사명의 시작과 끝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우리는 이미 시작했는데 그 끝을 향해서 갈 뿐이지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끝날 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열심히 해야 돼요. 여전히 부르심 앞에, 여전히 사명 앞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달려갈 힘은요, 나이가 많은데요, 그 힘은 하나님께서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 환경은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 방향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고 붙들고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열심히 달려가는 자에겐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갈렙은 신앙은요, 갈렙은요, 신앙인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요, 그 승리의 방법을 정확하게 깨달았다는 거예요. 지난 모든 삶을 통해서 그 방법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우리는 승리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구나. 하나님의 명령에 충성스럽게 헌신하면 하나님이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구나. 이 승리의 법칙을 알았기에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거기로 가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다 안 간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다 못 간다 할지라도 나는 거기에 가겠습니다. 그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라고 믿음으로 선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믿음이 승리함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갈렙이 뒤에 있던 나중된 자지만 오히려 지금 여호수아보다 먼저 된 자가 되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갈렙은 오늘 이 믿음으로 오늘 승리를 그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기필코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 뒤에 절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로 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리고 그 땅에 뭐가 그쳤다고요?
전쟁이 왜 그쳤을까요? 아, 우리 싸우지 맙시다, 친하게 지냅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서 점령했다라는 거예요. 가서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갈렙과 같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서야 할 길은 여호수아 같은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나이 많았으니 힘없으니 아 이제 다른 사람 시키시죠. 이제 알아서 좀 하시죠. 하지만 갈렙은 아닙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이 믿음으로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갈렙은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자, 디모데후서 어 죄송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좀 읽을까요? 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여러분들 어, 갈렙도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갈렙도 하나님, 내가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가고 한결같이 무엇을 지켰다고요? 믿음을 지켰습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 여러분들 이 갈렙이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갈렙을 보면서 우리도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 앞에 이런 고백을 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웠습니다. 달려갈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달렸습니다. 그렇게 믿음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잘 지키고 왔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믿음에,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한때 여호수아처럼 열정적으로 가장 뜨거웠던 그런 믿음의 시절들을 어, 보내셨던 그런 분들이 계시죠. 그러다가 아유 이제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 어, 지금도 열정적으로 열심히 수고하고 충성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그런데 이분들이 오늘 이 갈렙의 모습을 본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멈춰 있을 때가 아니구나. 내가 열심히 달려야 할 때이구나. 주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사인이 떨어질 때까지, 휘슬을 부르실 때까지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구나. 여러분들, 한때 과거를 추상하시는 분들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오늘 갈렙의 믿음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갈렙처럼 변치 않는, 그가 처음부터 가데스 바다에서 바다에서 예, 그 정탐꾼으로 뽑혀서 뽑혀서 그 정탐을 하고 와서 주님을 선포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쟁을 하고, 그리고 지금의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되어도 나는 지치지 않았다라고, 나는 끄떡없다고, 나는 계속 갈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처럼 우리들이 그렇게 변함없는 믿음으로, 변함없는 열정으로, 변함없는 사, 사명을 가지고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그렇게 특별하게 쳐다볼 텐데 우리가 그 일 앞에 충성을 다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맡겨진 사명 앞에서, 또 맡겨진 우리의 십자가 앞에서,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모든 헌신의 일들 앞에서 여러분들 끝까지 충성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처럼 나이가 많아 늙고 그래서 번아웃되고 때로는 내려놓고 싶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포기하고 주저앉는 자가 아니라 오늘 갈렙처럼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끝까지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이런 결단과 고백을 드리며 끝까지 믿음 지키는, 끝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